예, 요즘 마늘밭 부직포나 보온 비닐 덮는 시기죠. 저는 여기 충주 지역 한지형 마늘을 심었는데요. 혼자서 이렇게 앞에 한 400, 500평, 400평 정도를 덮었어요. 혼자서 한 3일에 걸쳐서. 지금 혼자서 하는 요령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뭐 다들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마늘 밑에 유공 비닐이 150cm입니다. 19짜리 150cm짜리. 그리고 위에 비닐 덮는 것은 모짜리용 비닐 180cm짜리입니다. 90cm로 접어져 나오는데요. 펼치면 이렇게 180이 돼요. 그래서 마늘 유공 비닐보다 밖으로 한 30cm 길기 넓기 때문에 양쪽으로 한 15cm 정도 이렇게 나오게 하고, 이렇게 기존 비닐보다 이렇게 넓게 나오게 하고, 군데군데 군데군데 이렇게 흙으로 일단 눌려 놓습니다. 이건 바람이 심할 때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혼자 일손이 없을 때는 뭐 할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 길이로 재놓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 흙을 떠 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 나왔죠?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밑에 흙을 떠서 그 바로 위에다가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자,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랑에 흙이 많을 때는 여기 흙을 퍼서 여기 덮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비닐 바로 밑에 삽을 넣어서 흙을 파내서 바로 그 위에 흙을 파낸 흙으로 덮으면 비닐가 짱짱하게 짱짱하게 덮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지형 마늘은 웬만하면 뭐 보온 비닐을 안 덮어도 된다 하는데요. 그래도 덮는 것이 결주율이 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잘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모짜리 비닐로 따뜻하게 내복 한번 입혀주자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참 수월해요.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자, 요즘은 아침에는 얼어 가지고 땅에 삽질이 안 들어가는데 오후 이맘때쯤 되면 다 녹아 가지고 삽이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중간에 또 가서 이제 또 떠넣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냥 흙만 떠놓으면 돼요. 참 쉽죠? 자, 그 다음 이제 반대편에 할 때가 중요합니다. 반대편에 바람이 조금 부니까 바람을 타네요. 이럴 때는 잠시 기다렸다가 바람이 잠잠한 틈을 타서 하면 되는데요. 반대편에 할 때는 비닐을 바짝 당겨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이 불어도 울지 않고 비닐을 잘 덮을 수 있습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흙을 비닐을 당겨서 흙을 떠놓고 이렇게 또 여기쯤 중간쯤에 한번 떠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하면은 비닐가 이제 팽팽하게 잠잠해졌어요. 이렇게 하면은 웬만한 바람이 불어도 이제 조용히 있습니다. 그때 얼른 흙을 이제 떠놓습니다. 예. 반대쪽에는 바람이 날려서 저만치 갔네요. 저런 건 큰 문제 되지 않습니다. 그냥 펼쳐서 덮으면 되니까요. 네.